안녕하세요. 행복다육입니다. 아, 건강들 하시지요? 오늘은 제가 아, 먼저 번에 강추위가 한 번 있었죠. 그 아, 강추위 때 제가 베란다가 아, 오 점 오 도까지 내려갔었어요. 그래서 제가 바람간 어, 라제이다를 제가 구입을 해가지고 제가 아, 놓았거든요. 그래서 오늘 그 라제이다를 좀 한번 보여드리겠는데, 여러분들 혹시 예를 들어서 앞으로 어떠한 혹독한 추위가 올지 모르잖아요. 만약 혹, 예를 들어서 만약에 혹독한 추위가 와서 또 베란다가 많이 걱정이 되시는 분들은 제가 이 라제이다 산 거를 좀, 좀 영상에 좀 올려드리려고 하거든요. 이 가격도 가성비도 싸고요. 그래서 제가 이거를 지금 구입한 거를 지금 영상에 제가 보여드릴게요. 예, 제가 이 높이는, 이 높이는 육십이 센티미터, 또 앞면 넓이는 십사 센티미터, 또 이 옆면 넓이는 이십삼 센티미터예요. 뭐 베란다에 뭐 자리도 많이 차지 안 하고 또 뭐 일 단, 이 단, 삼 단까지 돼 있는데 많이 추운 날은 이 단, 그렇지 않은 날은 일 단 이렇게 제가 놓거든요. 그러니까 매일 놓는 게 아니라 날씨가 조금, 어, 많이 온도가 내려갈 때는 제가 저녁에 잠깐 이걸 켜놓고, 어, 들어가요. 그래서 여러분들 혹시라도 베란다가 너무 추운 베란다에서는 이것이 필요할 수도 있겠다 싶어서 제가 이걸 찍어 올려드리고요. 이게 라제다 뒤에는 이 모습이고요. 또 옆모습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옆모습은 요렇게 돼 있고요. 옆모습은 또 앞모습 보여드릴게요. 앞모습은 요렇게 생겼어요. 이뻐요. 자그마니 엄청 이뻐요. 요것도 뭐 많이 뭐 자리를 차지하는 것도 아니고 너무 그냥 작다름악하고 좋아서 큰 부담도 될 것 같지도 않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필요하시면은 이런 걸로 아, 추울 때는 이렇게 이 히, 히터라 그러기도 하고 라디에이터라고 하기도 하니까 이런 거 하나 준비하셔서 어, 가지고 계시면은 뭐 냉해 입을 염려는 저, 절대 없을 것 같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참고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도요. 어, 이제 날씨는 많이 풀렸는데 많이 풀려도 또 어떠한 또 혹독한 또 추위가 올지 모르기 때문에 준비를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준비하시고 이쁜 아가들 냉해 안 입게 어, 조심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건강하시고요. 어, 어, 행복하시고요. 또, 음, 앞으로 또 만나기를 또 바랍니다. 네, 안녕히 계세요. 수고하세요. 감사합니다. 구독 눌러주세요.